안녕하십니까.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만에 차를 하나 구입하게 됐습니다.
저번에는 뭐 카마로 사신다더니 왜 카니발이 왔어요? 앞글자만 똑같네?
제 같은 형제 아카시 실용성을 택하게 됐어. 일단 좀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굉장히 오래 기다렸지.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어, 예상은 한 오에서 육 개월이었는데 운이 좋게 한 삼 개월 만에 나오게 됐어. 오늘은 전지적 피차 시점을 촬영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안 해요? 차가 엄청난 기능이 굉장히 많더라고. 뭐 운전자를 많이 배려하고 그 탑승자들의 안전까지도 굉장히 고려가 많이 돼 있는 시스템이, 나도 아직 잘 몰랐어. 근데 배워야 되는데 몇 가지만 알게 됐는데도 굉장히 편한 거, 편할 것 같아. 장거리 갈 때, 특히 라운딩 갈 때는 엄청 편할 것 같아.
라운딩 가시려고 구매하신 거예요?
지금 뭐 라운딩도 가고 다른 여가 생활도 하고 캠핑도 하고, 좀 이따 보면 알겠지만 트렁크가 어마어마해.
예, 하나씩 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뭐 알아야 설명하지. 이거 이제 받아보고 놀란 거는 라이트가 저런 식으로 좀 컸던 게 이렇게 작아졌다라는 거. 아직 저녁에 제대로 운전을 안 해봤는데 어느 정도 빛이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하고, 솔직히 뭐 요런 거는 내가 크게 잘 몰라가지고 뭐가 어떻다 어떻다라는 말은 못 하겠고, 그냥 편의성 하나만 보고서 그냥 선택했기 때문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이게 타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예전부터 있었던 기능인데 여기에도 있을 줄은 몰랐지.
메모리 시트요?
어.
다 있죠?
예전 카니발에도 있었나?
있겠죠?
계기판이 엄청 넓어서 좋고.
전에 타던 차가 케이 세븐 일 세대였잖아요.
아니야, 이 세대야.
이 세대예요, 그거?
그럴걸?
확실하세요?
그럴 거야 아마.
몇 년 타셨는데요?
팔, 구냐?
그럼 일 세대 같은데?
케이 세븐에 없는 기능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음.
일단 거의 다 이제 자동이야, 내가 보니까. 시트에 그 열선하고 그 뭐지? 바람 나오는, 찬바람 나오는 거?
통풍 시트.
통풍도 자동으로 자기가 조절을 하고, 그 전에 없던 여기 공기청정기도 들어있고, 여기, 여기 보이나 여기? 깜빡이를 켜면은 계기판에 화면이 나와. 와, 이게 딱 기가 막히지? 전에보다 좀 편해졌어 이게.
저도 저거 있어요.
아, 근데 틀리잖아 니 거랑.
뭐가 틀려요?
어?
뭐가 달라요?
아니 보이긴 하는데 이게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지 않냐?
네. 네.
어?
이거 없지, 네 차에는?
아, 저는 없어요.
이쪽 가면 또 이쪽 나오고.
부럽네요.
없지? 이 기어봉. 네 것도 이거냐?
저는 아니에요, 이런 거.
그치? 이것도 없지, 너도?
어떤 거요?
전자파킹.
전 전자죠.
아, 그래?
예. 아, 저를 뭘로 보시고.
아, 이건, 이건 자랑거리가 아니구나.
예.
아우, 또 실수했네. 휴대폰 자동 충전기.
어,
어이구, 어이구. 이거 없지, 너?
자동 충전기요?
응.
저 있어요.
아, 그래?
예, 근데 안 써요.
뭐, 다 있는 거야, 이거?
그럼요. 요즘 차들 다 있죠.
아, 그럼 내가 너무 오래된 차를 탔었나 보다.
그죠?
지금까지 이제 배운 것 중에서는 이제
아, 배우셨어요?
나 혼자 연구한 거지.
<laughs> 네.
이 시트 해가지고 뒷자리 시트를 여기에서 이제 조절해 주는 거야.
음.
광고에 가끔 나오잖아.
뒤로 젖히기.
어, 이렇게 뒤로 젖히고.
오, 움직이네요.
움직이지, 그지?
그럼 이제 저희 막 다른 피팅창 놀러 가고 그럴 때 저는 뒤에서 편하게 갈 수 있겠네요.
어. 이제 네가 운전해야지. 난, 나는, 나는 이제 저거를 해야 돼.
보험, 보험이
가르쳐 주는 거야, 지금 네가 하라고 이렇게. 내가 잠들면은 이렇게 음. 해달라고 가르쳐 주는 거야.
잘못 걸렸네.
어. 여기 뭐 기름 넣으러 왔다 갔다 하고 잠깐 왔다 갔다 했는데 이렇게 됐지.
지금은 누적 키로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백이십사 킬로미터.
아, 여태까지 왔다 갔다 한 게?
어.
그리고 지금 연비가 십 점 오고 보니까 오백칠 킬로미터인가 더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어. 기름?
네.
응. 디젤.
디젤.
응. 뭐 보여줄까? 여기 또 가운데도 이렇게 바뀌어. 요소 이게, 이게 집어넣는 건가 봐.
요소수?
어.
네.
하나 사줘.
요소수 드릴게요.
너도 넣냐?
저 넣죠.
불 두르냐?
네.
불 두르면 넣는 거야?
요소수는 이제 놓으라고 얘네가 말을 해줘요.
어, 한,
요소수, 요소수 보충하세요 이렇게 할 때 그때 두면 됩니다.
한 통씩 넣는 거야?
네, 한 통 다 들어가요.
커?
이만해요?
이게 또 공간이 어마어마해요. 내가 절대 키가 작은 게 아니야. 그지? 뭐 비행기 딱 비즈니스 클래스 탄 거. 오, 여기에 또 에어컨도 나오네.
음.
여기도 나오고. 이게 사 인승이 아니고 칠 인승이야, 칠 인승. 또 네 차에 없는 게 여기 있잖아. 티비.
티비.
어.
저는 뒤에 강아지만 싣고 다니기 때문에.
강아지도 티비 좋아해. 강아지 프로 딱 틀어주면 되지. <laughs> 왜?
어... 결과적으로 뒷자리에 앉으시려고 이 차를 구매하신 거네요.
그렇지. 너를, 너의 운전 실력도 좀 올려주고, 나는 뒤에서 편하게 이동하고.
저는 저 올라갈 실력이 더 없습니다. 지금 차 세대째 무사고이기 때문에.
네가 운전 좀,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가는 동안 영상은 누가 찍습니까?
구독, 좋아요는 안 해요? 골프백 몇 개 실릴 것 같냐?
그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어.
골프백이 많이 들어가는 차가 좋은 차다.
어. <laughs>
카마로는 들어가기 힘들지만 그래도 좋았다.
그런 차가 잘 나가잖아.
예.
어. 근데 얘도 잘 나가더라.
같은 카시고.
어.
예.
몇 개 들어갈 것 같아?
글쎄요, 막 이십 개는 들어가지 않을까요? 차 이렇게 큰데.
아, 이, 이십 개는 과한이고.
예.
근데 깜짝 놀랐어, 내가. 현재 내가 몇 개 실어놨는데 한번 가보자고.
이것도 자동이야.
멈춰!
이게 딱 봤을 때 세 개 같지? 세 개.
네.
밑에 삼 열로 의자를 앞으로 까면 사 열도 되겠더라고. 삼 열 깔고 네, 다섯 개를 실었는데도 공간이 아직도 이만큼이 남아.
어, 그럼 한 일곱 개는 더 들어가겠네요.
아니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까지 실을, 잘하면 실을 것 같아. 의자를 앞으로 민다라면은 열다섯 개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
골프백을 한 차에서 열다섯 개씩 쓸 이유가 있나요?
없지?
차의 그런 자랑과 설명을 들으면서 제가 느낀 게 있는데, 정말 많은 옵션들과 아주 좋은 실용성, 넓은 수납 공간 등 장점이 아주 많음에도 불구하고 카마로 리뷰할 때 그 행복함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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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마로를 리뷰할 때는 차가 뭐 기름도 많이 먹고 실용성도 없고 좁고 트렁크 불편하고 뒷좌석 못하고 아주 정말 단점 투성이었는데도 그 눈에서 그 행복, 행복과 막 그런 끌어오르는 그런 열정 이런 걸 느낄 수 있었는데, 이 모든 걸 갖고 있는 카니발에서는 네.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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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고? 이유가 뭔지 알아? 이건 이제 내 거고 그건 내 게 아니었잖아.
네. 네.
그냥 갖고 싶은 욕구에 그런 마음이 생긴 거지.
그럼 이제 카마로는 아예 포기하신 거예요?
아니, 카마로가 아니고 네가 그랬잖아. 그거 뭐지? 콜벳.
콜벳 한국 들어오면 진짜 사실 겁니까?
생각 중이야.
그거 딱 공약 거세요.
아니 근데 가격을 봐야지. 너무 비싸도 안 되니까.
한 일억 하겠죠?
뭐, 어, 어.
한국에 콜벳이 들어오면 나는 그거를 구매를 하겠다.
아니, 구매하도록 열심히 모아야지. 이것도, 이것도 벅차.
밑장 빼기 하시네.
아니야, 이것도 벅차.
<laughs>
네 차 그거 되냐? 크루즈?
아, 크루즈 다 있죠?
반자율.
다 있어요.
반자율이 된다고 니께?
그럼요.
거짓말하지 뭐.
저 안 써요, 근데 무서워서.
그거 아무나 다 있는 거야, 그런 거야?
그럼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당하신 거예요. 아니, 이 차주가 있다는데 왜 안 믿어요?
다음에 한번 보여줘.
아, 다음에 제 차 한번 리뷰할까요?
그래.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해야지.
한 달에 일곱 대 팔리는 차. 아, 이걸 못 이기죠. 국산차.
이건 한 시간에 일곱 대 더 팔릴걸?
국산차의 옵션은 외제차가 넘기 힘들죠.
어. 니거 이런 기능 있냐?
어떤 거요?
딱 쓰면. 어? 꺼져 있네? 아닌데?
저 있어요.
시동 꺼지는 거?
네.
이거 왜 안 꺼지냐?
불량인가 보다. 연비 이십 점 사잖아요.
어.
저 연비 이십 점 팔입니다. 딱 두 배네요.
니거 뭐 물 넣고 다니냐?
저 한 오만 오천에서 육만 원 넣으면은 천백 킬로미터 이렇게 타거든요.
어. 아.
한 달 충분히 타요.
아, 이거 불도 이렇게 자기가 해야 되네. 이거 뭐야, 이거.
그렇게 해놓으면은 지가 자동으로 꺼졌다, 꺼졌다 켜줘.
주황등, 주황등이네요.
야, 그런 게, 이거 볼래?
예.
쫙 할로겐.
아, 저는 이거 그거거든요. 내리면 오토로 쫙 이렇게 나오거든요, 불이.
케이, 케이 세븐도 그래. 그게 실용성이 없어서 바꾼 것 같아, 저렇게.
실용성이 없어서 굳이 버튼을 달았다고요. 여기 이렇게 주황 색깔 불 나오고.
어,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맞아.
<laughs> 저는 이거 열면은 자동으로 나오는데, 불.
이 실용성이 딱 해서 켜지면 눈부시잖아.
음.
그리고 운전에 방해를 줄 수 있으니까 딱 눈치를 보고서 키라는 얘기지. 시트도 가죽이야.
아, 시트 가죽인 걸 누가 자랑해요?
이거 소가죽이라니까. 야, 시트 소가죽인 차가 그렇게 많지 않다.
아, 근데 내부가 블랙에 약간 그 되게 연한 브라운이잖아요.
어, 어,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예쁘다.
계기판도 좋지.
계기판 좋죠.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일체감이 좀 있네.
쫙 해서. 일체야, 일체감이 아니고.
이거 나눠진 거 아니에요? 어, 일체구나.
일체야. 뭐 자꾸 만, 만, 뭐, 차 딱 출발하면 전방차 출발했다고 딱 나오고.
네.
이런 거 있냐, 너도?
전방차 출발한 건 안 알려줘요. 왜냐면 제가 두 눈으로 똑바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딱 해주니까 그냥 바로 쫓아가잖아. 기가 막히지? 아무것도 안 해.
어, 그런데 감속을 해주네요. 브레이크 밟으신 것 같은데.
저기 앞에 차, 어렵잖아.
<laughs>
앞에 차가 있으면 얘가 쓰고, 없으면은 달려주고, 자기가 또 딱, 딱 찾아 들어가요.
네. 음. 음. 어, 넘어갔는데? 차선 넘어갔는데, 방금.
여기 내가 살짝 돌려서 그래.
아, 이거 <laughs> 완전 그 차선 두 개 놓고 들어갔는데요, 방금?
어, 아니야. 이거 뭔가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
제가 이래서 그, 저기 뭐야, 자율주행을 잘 안 씁니다.
어. 이건 부럽지.
아, 좀 부러워요.
여기 옆에 딱 공간까지 영 점 칠, 칠십 센티미터 떨어져 있다는 거야, 선에서.
음. 저게 있음으로 인해서 사이드미러를 보는 비중이 좀 많이 줄어들었나요?
아니야, 근데 봐야 돼. 응, 이렇게 핸들 돌리면서는 안 보이잖아, 또.
보긴 봐야 돼요. 음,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승차감이 좋다는 거.
어. 엄청 진화했지.
네, 굉장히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럽네요.
어.
음, 가셔야 돼요.
어, 또 얘기해 주잖아. 우리 장, 장난친 동안.
이렇게 저게 뜨는 게 안 좋은 겁니다. 운전 중에 딴짓을 한다는 거니까 자꾸.
예. 아니지, 운전 중에는 정차 중에 이렇게 하다가 가르쳐 주는 거지. 또 아까 말한 콜벳 있잖아.
네.
한국에 수입되면은 그때 내가 또 열심히 모아가지고 계약금 정도 걸 수 있으면 한번 생각해 봐야지.
콜벳 나오자마자 바로 사시면은 제가 봤을 때 조회수 꽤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조회수를 위해서 차를 사냐?
시트도 편하고
어, 시트는 소가죽.
굉장히
야, 이거 스페셜 버전이야, 소가죽은.
베노버 퍼터 그립 소가죽이랑 같은 가죽이에요?
아, 여기다 베노버 찍을까?
여기다가요?
어, 이런 데다가?
이거 무슨 짓입니까?
인두로 그냥.
어우, 차 다 망가. 그 나중에 저기 중고로 팔 때 그냥 감가 장난 아니에요.
왜 판다고 생각을 해? 오랫동안 타야지.
아, 한 세 시간은 운전한 것 같아. 근데 하나도 안 피곤해.
저희 한 십오 분 돌았는데 세 시간이라고 하시면은 그만큼 승차감이 별로라는 이야기는.
야, 야, 방송을 위해서 내가 지금 길게 얘기해 주는 거지. 구독, 좋아요는 안 해요? 차가 나와서 자랑이라기보다는 조금 실용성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해봤고, 어, 좋은 구경거리가 되셨다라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거 자동차 소리가 커가지고 소리가 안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그래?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